야, 아, 야.
아, 야, 요즘에 썬더 유튜브하고, 그 뭐였더라?
맞아, 맞아.
얘들아, 아.
어비 유튜브가 너무 재밌지 않아?
안녕, 얘들아.
맞아, 너무 재밌지?
야, 얘들아, 좀.
위저드 유튜브도 재밌게,
그래, 너 왜 이렇게 늦,
아야, 얘들아. 아니, 티켓 싸운다고.
야, 너 왜 이래 백인이야, 너?
아, 나 티켓 싸워서. 야, 얘들아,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 후팡이, 후팡이.
왜 글로 가?
자, 내가 일단은, 아, 좀, 하지 마!
다다다다다다다다.
티켓 넣어야 돼!
빨리 넣어. 내 거.
티켓, 야, 내 티켓 어디 있어?
내 거. 내 거.
우리가 유아였더라, 어른이었더라, <laughs> 뭐였더라?
내가 3장 넣었어, 티켓.
어른이!
어린이야.
야, 가자!
우린 보통 어른이야.
유후!
뻥이야. 야, 너 빨리 와. 같이 들어가자.
야, 잠깐만.
같이 들어가자.
나 난이도로 했다.
레인. 야, 빨리.
나 난이도 쉬움했어.
근데 내 키는 어른이야.
레인 1, 2, 3 빨리 우리 다이빙하러 가자.
아야. 유후! 오! 오!
내가 밀어줄게.
오! 야, 이거 봐봐!
밀어주기, 밀어주기.
야, 이거 봐봐!
야, 배고파.
오!
평화로움에.
알았어.
호!
내가 먹을 것도 챙겨왔는데 스테이크 64개.
그러면 나도 간다.
호! 호!
얘들아, 어딨니?
호! 예!
오, 예.
오, 꿀잼이었어.
오.
나 이거 탔는데.
오, 꿀잼, 꿀잼.
그래, 난 욕쪽이 좀 신기하더라.
오. 오, 오.
파도풀이다, 파도풀.
맞아. 어떻게 알았어?
어디, 어디, 어디?
파도풀이다.
아, 야, 야! 이렇게 가면 되지.
잠시만, 깊은 곳으로 가는 거야.
그래, 깊은
아,
천재인데?
곳으로 가자. 왜?
<laughs> 얘들아, 안녕? 다이빙! 야, 잠깐만, 우리 수영 잘하잖아.
나 수영 못하는데? 야, 우리 잠수 대결할래?
아니야, 나는 잘해. 이프. 야, 잠깐만, <laughs> 죽을 때, 반피 남을 때까지 하는 거야?
콜.
그래, 준비.
가자. 아, 준비. 야.
아, 잠만. 야, 일단 위로 나와. 야, 여기에서 시작해.
알겠어.
야, 다이빙, 다이빙.
잠시만, 잠시만.
잠만.
여기서.
야, 그럼 여기에서.
잠시만, 잠시만. 나 지금 조종이 너무
야, 여기에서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면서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둘, 셋.
잠만.
뭐, 왜?
시작!
하나, 호!
아. 아야, 빨리 들어와.
들어왔어.
아.
아구, 아구, 아, 아, 좀, 야, 하지 마. 하지 마, 때리지 마.
너 왜 숨 쉬고 있어?
아, 니가 때렸잖아. 니가 때려가지고.
그럼 우리 한 번씩 갔다 오자. 갔다 오자. 니도 갔다 와.
야, 아.
방울이 저기. 아야.
죽여야지.
아, 아,
죽어.
아야, 하지마.
아, 아, 아.
하지마.
친구 때리기. 친구 때리기.
야,
야, 이제 나가자.
친구 때리기.
죽어, 죽어! 아, 아. <laughs>
레인 1, 2, 3.
괜찮아, 괜찮아.
우리 친구가 죽었어.
여기는 꿈과 희망의 세계라서 죽지 않아.
<laughs>
여기는 꿈과 희망.
자, 다이빙!
어린이의 동심이 담겨 있어서 죽지 않아.
아, 빨리 와!
어디야, 여기?
이거 뭐지?
그냥 빨리 와.
이건 뭐지? 그네인가? 이렇게 중간 뚫어서 가는 건가, 이렇게? 뭔가 이상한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모르겠어.
뭐야?
난 여기서 다이빙을. 난 여기서 다이빙을. 얘들아, 야, 여기 다이빙 하는데 완전 좋은 곳 있어.
우와, 이거 신기하다. 이거 물 없어졌다가 나왔다 해.
호이자, 호이자,
야!
예, 물 없어졌다가 나왔다 한다.
야, 이거 봐, 다이빙!
호이자,
와, 나이도. 야, 이거 봐봐.
호이자,
물 나왔다 없어졌다 해.
어디, 어디, 어디?
물 나왔다 없어졌다 해.
나도 여기 처음이었어.
호이자, 호이자.
뭐 있자.
야, 우리 나중에 배 싸움 할래?
배?
어.
배 때려서 없어지는 거 먼저 하기? 그래?
아니, 배에 부딪히기.
아니, 배 부수기.
그래? 자.
상대편 거 부수기.
그래, 유아 풀장에 있더라.
유아풀?
어, 일로 와.
근데 나는 근데 유아풀에 안 맞을 것 같아.
나 미끄럼틀을 밟으면 간다.
나는 실제로도 키가 너무 크고.
그러게, 여기에서 그거 버트가 제일, 레인 1, 2, 3이 제일 크잖아.
저, 키다리 아저씨.
그니까. 근데 불꽃이가 <laughs> 현실에 뭐
여기,
제일 작은
키는 제일 작아.
몸무게는 21kg야.
아, 나 근데 나 안 올라가죠? 뭐지?
어?
오, 됐다.
야, 유아풀장에 이상한 게 있어. 야, 빨리 유아풀장으로 올래? 딱 배가 3개네.
오, 예!
어디야? 어디야? 뭔가 누군가 짜놓은 것 같아.
여기에 있는 음식은 내가 턴다.
어디야? 내가 가져갈 거야. 내가 가져갈 거야.
아, 맞아.
내가 가져갈 거야. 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네. 나 맛있는 거 다 가져가야지.
나 지금 먹방할. 내꺼, 내꺼, 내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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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미. 내가 찾았는데.
나 배, 그 파도 크기 찾았어.
냐미, 냐미, 냐미,
우리 지금 없는디?
냐미. 우리 지금 음식 설기.
응.
어? 야, 다 가져가지 마라. 그건 다 가져가지 마라.
야, 나는 지금 빵 깨거든. 야, 얘들아, 근데 벌써 밤이 됐어.
다는 안 가져간다.
야투.
언제 밤이 됐을까? 우리는 분명 놀이기구를 두 개밖에 타지 않았는데 벌써 밤이 됐어.
야투다.
역시 꿈과 희망의 세계.
<laughs> 계속.
여기는 꿈과 희망의 세계.
얘들아, 빨리 가자.
여러분, 여기는 꿈과 희망의 세계.
아, 나 이제 왔는데, 이런.
자.
수영하는 곳인가?
야, 친구들 소환하자.
좀비로 반하겠다고?
친구들.
야, 다 털지 마.
야, 여기 주민도 좀 소환하자.
나는 쿠키랑
와.
호박파이?
내가 안 찾았으면 너네 이거 절대 못 먹었다, 이거.
오, 일단 주민. 고맙다, 고맙다, 친구.
응.
야, 난이도 쉬움으로 해.
얘들아, 이제. 아니, 괜찮아. 좀비들이 나와. 자, 헐, 물갈퀴 때문에 완전 빨라.
아, 침대면 해.
그니까. 어, 있자. 내 이름은 수영장이지.
와, 우리 신발장.
우리 수영대 해결하자.
어, 그래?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아니, 우리, 내가 수영장 거기 가까운 곳을 알라.
어, 진짜 빠르다.
여기 아니야.
아니, 가까운 곳을 알아. 내가 글로 갈게. 자, 그냥 할까? 얘들아, 자, 여기서 하자.
빨리.
자, 그래?
잠깐만, 야, 우리 저쪽에서 하자.
세.
어, 저기서 떠밀려오는 거지.
자,
자, 자, 여기.
여기서부터. 이뻐, 여기.
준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준비.
준비.
시작.
시작.
자.
내가 더 빠르다. 내가 제일 빠르다.
안 돼.
1등!
1등!
아.
내가 1등!
내가 1등이거든.
내가 1등이야. 너 내가 1등이야. 내가 1등이 내가 야, 내가 1등이거든?
내가 1등이거든. 내가 1등.
내가 1등이거든?
내가 1등. 내가 1등이거든.
야, 내가 1등이거든?
내가 1등이거든. 야, 내가 1등이거든.
야, 우리 이거 하자.
뭐 잘.
난 구조대원이야.
나도야.
아니야, 너 구조대원 아니야.
나도 구조대원이야.
아니야, 너.
아, 좀 떼지 마.
너 구조대원 아니야.
나 구조, 야, 내가 제일 먼저 왔다. 너네 내려가.
내가 제일.
아, 나 미끄럼틀 탈 거라고!
너네 내려가라고, 씨.
여기 미끄럼틀 타는 곳이라고 누나 봐.
뻥까네.
여기 미끄럼틀 보인다.
내려가, 나 구조대원이야.
여기 미끄럼틀 보인다, 이거.
아!
송수.
난 이거 타야지.
와우.
안 돼, 왜 계속 사라지는 거야?
너무 이상하다, 이거. 야, 내가 여기에서 진짜 빨리 가보다. 봐라.
혼자서 잘하시네.
와, 진짜 내가, 와, 역시 내가 불꽃이보다 수영을 잘한다니까.
응?
쑥쑥.
이거.
언제도 못한다면서.
그러니까 나는 못하는데 니보단 잘한다는 뜻이야.
어?
그럼 쟤는 얼마나 못한다는 뜻이냐?
다이빙대.
정답이네.
다이빙대다. 다이빙대.
너희 어딨니?
슈.
나 길 잃었니? 아, 저기 있구나.
나 여기 있는데?
너 답이니?
어, 진정한 다이빙대다.
사람들이 밤이 되니까 많아졌어.
야, 이거 봐봐. 진정한 다이빙대.
야행성인가?
진정한 다이빙대.
어디, 어디, 어디?
아야! 현민아!
왜?
그 내가 소환한 거야.
밤이 되니까
아, 저 하지마!
아, 좀 더 내려가.
너 주술사야?
야, 여기 내가 먼저 왔다. 김군, 너 내려가.
알았어, 내려갈게.
야, 이거는 나 주술사였니?
아, 저 글로 내려가지 하라고.
아까 전에 나도 탔어.
아니, 구라 까는 거 보소.
그럼 나중에 방송 돌려서 확인해보자.
아!
아니, 근데
아, 나 지금 몇 번 죽어야 되니?
지금 내 친구가 지금 몇 번을 죽은 걸 봤다.
야, 때리지 마라.
난 연금술사다! 주민을 소환하겠다!
아.
호타타타.
아. 감히 날 때려.
그래, 때려.
에이, 떨어져라. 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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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라.
떨어져 버려. 뭐하니?
야, 어야, 어디냐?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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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떨어져라.
야, 난 연금술사다.
어디있지?
난 연금술사다, 자.
나 나가기 싫어. 어디 있어?
자, 자. 아, 나 배터리, 야, 잠만, 잠만. 날 떨어뜨려.
그냥 집에서.
밑에 오면 주민들이 있을 거야.
야, 나 왜 배터리 충전이 안 되냐?
와,
<laughs>
어쨌든 넌 내 친구가 아니야. 나는 이제 이따위 친구 필요 없다.
지금 여기 주민들이 아주 렉 심해, 주민들 때문에. 헐, 주민 64개를 다 소환했어, 벌써.
나 이제 너의 친구가 아니야.
안녕하세요, 사장이에요. 안녕하세요, 왜 나 이름이, 안녕하세요, 사장이야.
내가 다 소환한 거였어.
응.
야, 우리 파도풀장에서 다시 그거 수영 대결하자. 잠수.
안녕하세요. 직원 친구입니다.
야, 잠수 대결하자.
싫어, 나 네 친구 아니야.
뭐 이상한 소리야.
나 네 친구 아니니까 갈 거야. 예.
나는 내 친구야.
꼭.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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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수 대결하자. 일로 와봐.
진짜 같다.
야, 파도풀로 와. 빨리 와.
맞다.
자, 일로 와.
둘이서 잘 놀아라.
렉이, 아.
10초 만에 안 오면 죽는다.
둘이서 잘 놀아라.
그래, 나 죽어도 괜찮아. 여긴 꿈과 희망의 세계라고 다시 태어나지.
둘이서 잘 놀아라.
여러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내 이름은.